어제는 제주도 서쪽으로 반바퀴를 돌았고 오늘 코스는 우도를 포함해서 동쪽으로 반바퀴 돌고 다시 맨 처음 출발지인 공항 쪽으로 도착하는 코스입니다. 예보를 보니까 오늘은 어제보다 바람이 더 분다고 하고 비는 지금도 계속 내리고 있으니 페달링이 경쾌하지가 않습니다.
아니, 가는 건 문제가 아닌데 총 길이가 150km라.
가봐. 천천히 가. 아이고.
자, 출발.
어제에 이어서 아침부터 비가 쏟아집니다. 제주도가 기온이 높다는 생각만 갖고 만만하게 봤었는데 비오고 바람 부니 서울 날씨보다 훨씬 더 혹독합니다. 그도 그런 것이 라이딩을 하는 3일 내내 로드바이크를 단 한 대도 못 만났습니다. 오늘 오후에 마주친 MTB 한 대가 유일했는데요. 얼마나 추운지 아니까 아무도 안 타는 거죠. 서울 쪽은 아무리 추운 날씨라도 가끔 한두 명씩은 다니는데 정말 여기는 아무도 안 타더라고요.
형! 여기서 사진 하나 찍고 가자.
눈 감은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뜨고 있습니다.
밑에 바닥이 얼었어.
<laughs> 엄청 달아. 오후가 되니 비가 그치기는 했는데 비옷을 벗을 수가 없었습니다. 저 비옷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비가 온다고 해서 비옷을 입고 라이딩을 하게 되면 2시간 안에 모든 옷들이 땀과 습기에 다 젖어버립니다.
결국엔 비옷을 입으나 안 입으나 다 똑같이 젖습니다. 특히 제주도는 바람이 불고 추우니까 비가 그쳤다고 저 비옷을 벗을 수가 없었어요. 근데 그게 낮에는 그런대로 괜찮았는데 해가 져버리면 찬 기온이 몸에 그대로 전달됩니다. 옷을 벗을 수도 입을 수도 없는 진태양난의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. 이 비옷의 치명적인 단점이 또 하나 있는데 바람의 저항을 엄청나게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. 그만큼 체력 소진도 빨리 되고요. 다시 말하지만 2월의 제주도는 엄청나게 추웠습니다.
어디서 난 거야?
모르지. 아,
그 날 데가 없는데?
돌 튀었나 봐.
돌이 그 정도 튀면 알지 왜 몰라.
야.
버려. 버려. 기스나면 어디다 써. 자전거. 버려야지. 기스난 자전거 씨. 개도 안 물어가는 자전거.
평소 자기랑 다르게 자전거 흠집에 민감한 미키 형을 놀리고 있습니다.
와, 여기 차 영상 한 번만 찍고 가자.
지금 생각해보면 딱 이때가 비옷을 벗을 타이밍이었는데요. 좀 춥더라도 그랬어야 했는데 그걸 못해서 이따가 밤에 엄청나게 떨게 됩니다. 오후 2시 드디어 우도에 도착했습니다. 예상보다 너무 늦어서 우도를 그냥 지나칠까 했다가도 다음에 또 언제 우도 라이딩을 할 수 있을까 하면서 그냥 들르기로 했습니다. 빈속이어서 좀 힘들긴 했지만 제주도랑 다르게 우도는 마치 제주도 미니어처 같이 지형을 이렇게 압축해 놓은 것 같은 그런 아기자기한 맛이 있었습니다. 섬이 참 이뻤는데 아무래도 흐린 날씨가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. 이런 풍경에 파란 하늘이라면 더 엄청 예쁜 영상을 찍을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.
우도는 한 바퀴 도는데 20km 정도 됩니다. 제주도 안에 우도가 있다면 또 우도 안에 비양도가 있습니다. 그래도 미키 형은 두부아빠 사진도 잘 찍어주고 그랬네요. 저도 어제 사진 좀 잘 찍어줄걸. 폰 꺼내기 귀찮다고 사진 찍어달라는 걸 못 들은 척하고 그랬는데.
예쁘다, 섬. 섬 예쁘다고. 섬 예쁘다고. 섬이 예쁘다고. 에휴. 아유, 감기 걸려. 아유, 밥 먹어, 밥. 여기 산후반점 있네. 어디? 여기 앞에.
짬뽕이 아주 먹음직스럽구만.
음식들이 간도 잘 맞고 무난한 음식들이었고 면은 기계면이고 찰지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근데 짜장면 토핑으로 소라랑 해초는 좀. 숙소까지 아직 60km 더 가야 하는데 벌써 시간이 4시가 다 됐습니다. 급하게 밥 먹고 서둘러서 우도를 빠져나갑니다.
우러밀, 우러밀.
그래도 비는 안 와서 다행이다. 비 안 와서 다행이라고.
이제 슬슬 해가 지기 시작합니다. 안 그래도 추운 날씨인데 갈 길은 멀고 기온은 점점 더 내려갑니다. 라이딩을 하다 보면 저렇게 손 흔들어 주시거나 눈인사 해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고 때로는 차창문을 열고 화이팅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. 제주도가 자전거길은 참 별론데 도로에서 만나는 매너 좋은 운전자들도 길에서 인사해 주시는 분들도 참 사람들이 상냥한 곳이라고 느꼈습니다. 별것 아닌 작은 배려들인데 제주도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
1100고지 가능해?
아,
역시 내일 1100고지 안 타고 뭐 할 거야? 할 거 있어요? 나 혼자 올라가야지 뭐.
뭔 소리 하는 거야? 올라가야지.
무릎 아프면 못 올라가지 뭐.
무릎 아파요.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
뭐 누군가에게.
당뇨병 걸리겠어. 어휴, 이거를 먹고 있잖아.
어, 어.
이걸 먹으니까 이게 짠맛이 나. <laughs> 야, 이게 배가 4시 반에 출발했어.
그러니까 그 왜 그렇지?
뭐 한 40분 기다린 거 아니야, 앉아가지고.
그치.
내일 아침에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?
홍석이도 그 몸 이끌고 이렇게 라이딩 했는데,
나는 뼈가 아프진 않았잖아.
야, 1100 꽂으면은 이게 그 뭐냐, 1시간 반 가량을 uphill을 올라가는 거잖아.
응.
너무 춥고 배고파서 숙소까지 못 가고 중간에 보이는 해장국집에 왔습니다.
형 한 10살은 늙어 보이는데? <laughs> 늙었다.
낮에 먹은 짬뽕도 그렇고 제주도 음식은 대체로 양이 푸짐하고 간간했던 것 같습니다. 저 해장국은 도저히 다 먹을 수 없는 양이어가지고 남기고 말았습니다.
아, 뭐 보여야지 찍지?
여러분, 드디어 출발한 지 13시간 만에 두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
뭐야?
응, 그런 데잖아.